안녕하세요. 공장창고 토지 전문중개부동산 상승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화성시 정남면 망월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 매물입니다. 정남 일반 산업단지가 차량으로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향남 IC 직선거리 1.5km 이내에 위치해 있고 서우산 JC가 직선거리 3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314번 국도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대지면적 2571제곱미터 약 778평이며 건축면적은 1271제곱미터 약 384평입니다. 주차장, 사무실, 창고, 그 외 구분된 공간이 많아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층고는 동마다 5.8, 7.4, 7.7m이며 전력은 20KW 사용 중에 있습니다. 건물이 노후된 상태이기 때문에 투자 가치가 높은 좋은 입지에 있는 토지를 매입한다는 생각으로 결정하셔도 좋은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30억입니다. 상승부동산은 직접 현장을 확인하고 촬영한 사진들로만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